한샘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 및 손익분기점 예측을 해보는 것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십삼 점 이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사십삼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영업손실이 이백육십칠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말이 느리니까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일조 오천억 원대로서 전년보다 십삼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요. 어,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은 거꾸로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안 팔렸다는 얘기죠. 어, 매출원가는 구 점 오 퍼센트뿐이 감소를 안 했으면 상대적으로 매출원가는 또 이, 이 증가가 됐다, 아, 상승을 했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매출이익 줄어들었고 판매관리비를 그 이 삭감을 했습니다만은 영업 손실 이백오십육억 원이 나와서 영업이익이 무려 백사십 퍼센트나 추락을 했습니다. 어, 이것이 이제 원가 회계의 결산 내용이고요. Throughput으로 분석을 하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팔 점 팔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감소보다도 적게 내려갔으니까 여기서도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고 일 차 추론을 합니다. 아, 보통은 제가 원재료 가격이 올랐다 내렸다만 하는데 한샘은 음, 별도로 상품 매입 가격까지 그 언급을 하, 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제 천천히 뒷장에서 말씀드리고요. 아, 그래서 스루풋율이 삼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아, 운영비용이 팔 점 일 퍼센트 그 감소시켰습니다만은 생산성 떨어지고 그 영업손실 이백육십칠억 원으로서 그 원가 회계 손실보다 그 십억 원, 십일억 원 가까이가 더 손실이 예, 났습니다. 이것은 그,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에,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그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그 제품 재고보다는 상품이 더 많습니다. 상품이 늘어난 게 더 많죠. 어, 재공품은 뭐 줄었다 하더라도 이걸 봐서 어, 지금 그 한샘은 과거보다 직영 생산이 아닌 그 이 상품 구매 쪽으로 해서 어디 하청 회사가 있든지 아니면은 중국에도 공장이 있는 거로 어, 저는 그 알고 있는데, 에, 중국에서 만든 것을 뭐 수입해다가 파는 것도 있지 않겠냐, 아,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국내에서도 물론 에, 다른 데서 구매할 때도 있는 거고요. 아, 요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이게 이제 근본적으로는 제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재고 관리를. 그 위에 나와 있는 대로 재고 흐름을 공시를 해야 아, 기업이 더 신뢰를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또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도 그 회사는 이거를 묶어 가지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이제 그 이 재고자산 명세에서 그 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액을 그 표시를 한 거고, 어, 마이너스로 비성분에 표현되는 것은 그 이 재고가 실질적으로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그 이 비성분에 의한 매출원가 재료비는 팔 점 육 퍼센트 그 감소했고요. 운영비용은 팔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가공비가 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만은 에, 가공비율이 그 이 영 점 칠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 원재료 재료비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아, 비성분에서도 이 차 가격이 이 차로도 어, 이 원재료 및 이 상품 가격이 이 상승했을 것이다 라고 이 차 추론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공 비율을 보면은 그 쭉 그 계속 내려가고 있죠. 이런 얘기는 뭐냐 그러면은 어, 제품도 아직도 그 직영으로 만들고 있는 게 있는데, 에, 에, 그 직영 생산 제품 수가 자꾸 줄고 있다. 그러니까 가공 비율도 내려가고 있다. 아, 그러니까 직원도 내보낼 거고 공장도 그 운휴 시설이 늘어날 거고, 어, 그럴 것입니다. 어, 투명성 삼 단계로서 일, 이 단계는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 예, 현금 기준으로는 맞습니다. 어, 요건 좀 다행스러운데 이게 이 비성분에 표시를 안 하는 것은 뭐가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아까 그 제가 환산해 가지고 어, 원재료 사용액 뭐 이런 식으로 했지만 과연 그것을 검증할 방법이 있냐면은 현실적으로 외부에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고 흐름으로 얘기해야 된다 그러죠. 원재료가 얼마가 들어왔고 얼마가 올해 생산을 위해서 얼마가 출고가 됐다. 상품이 얼마나 들어왔고 상품이 예, 얼마가 어, 나갔다. 이런 거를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재고만 얘기해 가지고는 전혀 어, 그 투명성 검증이 어렵다. 음, 이렇게 에, 주-, 그, 볼 수 있겠습니다.
운영비용이 계속해서 인건비가 줄어들고 있는데 작년에는 좀 다시 늘었다가 아, 올해 삼백이십오 명이나 아, 인원을 내리쳤습니다. 아, 내보낸 거죠. 이런 뉴스들은 한, 국내 뉴스에서는 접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런 게 나오면은 그 뭐 국내 여론 형성에 뭐 안 좋을지는 모르지만은 에, 삼백이십오 명이면은 작은 숫자가 아니죠. 이천오백 명 중에서 어, 십 퍼센트면은 이십, 이백오십 명인데 에, 삼백 명이면은 뭐 그 십 퍼센트 이상, 한 거의 뭐 십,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직원을 또 해고했다. 아, 작년에도 한 백 명 가까이 또 잘랐고요. 어, 어쨌든 그 이 연평균 그 연봉을 보면은 작년에 이게 좀 육천사백만 원 나온 것은 일부 보너스가 좀 나갔나 아니면은 어, 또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음, 잔업이 좀 늘었든지 뭐 이런 여, 생, 어, 어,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이 한국의 그 가구업체로서는 그 어, 상당히 그 이름이 있는 데인데 예, 인당 평균 임금을 보면은 중소기업 수준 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아, 거꾸로 작년보다는 십오 점 일 퍼센트가 임금이 삭감된 결과입니다. 지급 수수료율도 좀 내려갔고요. 그래서 어, 씨이오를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조창걸 어, 명예회장이 대표이사로서 그 있었는데 에, 김진태 씨라고 어, 뭐 국회의원도 김진태라는 사람이 있는 건데 그 사람하고는 이제 동명이인이겠죠. 천구백칠십 년생이니까 어, 삼십사, 지금 오십 몇 세 된 젊은 사람이 어, 대표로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은 계속 해오던 게 직영 생산을 지금 줄이고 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어, 경영평가 지표로서 그 재고 회전율 떨어졌죠. 그리고 어, 스루풋율도 떨어졌습니다. 어, 그러면 동일 방향으로 이렇게 떠지면 그 분석 경험상 그 투명회계 가정을 합니다. 어, 그런데 그 투명회계도 입증을 하게 돼야 되는데 원재료 가격 상승과 어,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어, 그것이 과연 가능한지 좀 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장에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총자산 회전율은 일이 넘습니다. 보통 제조업이 일이 넘기가 쉽지가 않은데 에, 이것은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상품 유통업 성격으로 실실 그 한샘의 특성이 변하고 있다. 아, 이렇게 봐집니다. 뭐 크게 변동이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상품 유통이 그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서 어, 이렇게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원재료 가격 추이 및 제품 판매 가격 추이인데, 원재료 가격이 에, 이게 피비와 그 엠디에프라는 그 저건데, 에, 그 원재료인데 이게 에, 비율이 한 다 합쳐봐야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나머지 육 퍼센트는 기타라는 게 있는데 그것은 얘기를 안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매입 비중이 그렇다는 얘기고, 상품 매입 비중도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냐. 상품 어, 그 구매 평균 단가도 얘기를 좀 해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에, 제조업이랍시고 그걸 공개를 안 하니까, 어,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뭐 있는 것만 가지고 하더라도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이 된 거로 하는데, 에, 그 이 느낌상 추측하고는 영 그 딴판이죠. 그리고, 어, 제품 가격 추이를 보면은 사 점 오 퍼센트가 인상이 됐습니다. 자, 그 안 맞아 떨어집니다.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고, 어, 했는데 너무 작게 올랐고, 제품 가격은 하락했을 거라고 했는데 거꾸로 올랐고, 어, 투명성 가정은 입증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영 점 오 퍼센트만 올랐다고 한다고 그러면은 그 상품 무시하고요. 어, 가격 상승 압력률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판매 가격은 더 올라간 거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은 내려갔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에, 상품 가격이 공개되지 않고는 그 투명성 검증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논리 도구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충분 조건이라는 논리 도구인데요. 만약 뭐뭐 하되면은 then 그러면은 어떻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은 뭐뭐 하기 때문이다. 아, 이런 논리로 그 설명이 돼야 됩니다. 재고 회전율 하락과 스루풋율 하락 순방향이면은 투명하게 가정을 한다. 왜냐하면 원재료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이 데이터가 확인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결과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입증을 위해 필히 존재할 다른 결과를 어, 변호인이 되면은 찾아야 되는데, 저는 거꾸로 이번에는 다른 회사 할 때는 <clears throat> 천 원짜리 변호사로 비유했는데, 이번에는 에, 검사 역할로 해가지고 어, 오히려 그 분식회계를 했다는 쪽으로 어, 유죄 판결을 유도하는 검사 입장이라고 그러면은 어, 재고회전율 산출을 금액이 아닌 수량으로 확인을 해봐라. 아, 그러니까 제품 회전율하고 어, 상품 회전율하고 따로따로 뽑아라. 아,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결과가 어, 이 올라간 게 아니고 내려갈 수도 있다. 음, 이런, 이런 얘기가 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동일하게 나온 수도 있는 거겠죠. 그거를 봐서 어, 입증 여부를 그 확인을 해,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또한 에, 두 번째로서는 직원의 지속적인 삭감은 직영 생산에서 상품 구매로 전략을 변경한 것 같다. 영업 전략은 에, 상품 매입 가격의 상승 여부를 추가 확인을 하면은 에, 이 기업이 그 분식회계를 한 증거를 어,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검사 입장에서 얘기를 해 볼 수도 있지 않겠냐. 아, 참 그 검사 입장이 아니고 계속 변론 입장에서 설명하다가 이 검사 입장으로 한번 해보려니까 어, 또 맛 좀 뭐 이렇게 그 확 그 증거를 될 만한 어떤 그 필히 존재할 다른 결과, 아, 분식을 했다는 그 실질적인 예, 존재하는 다른 결과를 어, 찾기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것 같은데 방향성은 저는 잡았다 이렇게 봅니다. 좋다. 변론할 때도 수량으로 해보자. 어, 검사 입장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상품이 없지 않냐. 상품 재고가 많은데 또 그 매출액 그 이 표현도 어, 상품 매출원가하고 그 다음에 제품 매출원가하고 별도로 구분된 게 없다. 음. 이런 거를 좀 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금 재무제표로서 그 캐펙스 자본적 어, 지출은 없고 어, 줄어들면은 이 현금 재무제표에서는 에, 현금이 들어온 것으로 인식을 합니다. 어, 그 종속기업 투자 비율이 약간 올랐고요. 세후 현금 순이익이 에, 그 현금 수익률로는 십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그 현금 수익률이. 그리고 그 이자부채 그 레버리지율이 에, 이십구 점 칠 퍼센트로 증가를 했어요. 돈이 좀 뭐 딸리는 것도 있겠죠. 영업손실 보니까 총 자산이 좀 따로 떨어진 것도 있으니까 이게 증가한 거로 또 나타나죠. 주주들한테 천이백십삼억 원의 에, 그 배당 성격으로 나갔는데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은 주가가 내려갈 때 좀 받치려고 어, 이, 그 높은 가격으로 사면은 주식, 주주들이 그만큼 돈을 또 벌 수 있으니까. 아, 근데 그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중간 배당까지 했어요. 자, 결손이 나는데도 중간 배당까지 하게 되는 의사결정을 왜 했을까? 이게 주인이 바뀌어서 그렇다 이거죠. 주인이 바뀌어가지고, 어, 그, 이, 말하자면 펀드 이런 그, 이 기업들을 투자하는 거를 뭐 영어로 뭐라 그러던데 뭐 잊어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이십 퍼센트나 현찰을 챙겨갔다. 아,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번 돈은 오백이십삼억 원을 현금으로 벌었다, 이렇게 봐집니다. 어, 봐지는 게 아니고 그렇게 그 실질적으로 벌었습니다. 어, 현금 버퍼율 매우 좀 궁색해지게 떨어졌고요. 이익 배당까지 이렇게 하는데 현금이 많이 딸리고 있다, 이렇게 봐지네요. 어, 이 년 연속 한 십 퍼센트 두 자릿수 이상이었는데 이 점 육 퍼센트면은 매우 작은 경색이 돼 있을 것이다, 아, 이렇게 봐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익 잉여금률도 백이십칠 점 칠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 어, 영업 손실을 이천이십삼 년도에 손익분기점까지 매출을 한번 예측을 해보면은 일조 오천억 원은 해야 된다. 원가회계 개념으로도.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거를 하나의 그 싱크대 세트 납품이라고 보면은 백오십만 원에 계약하면은 이만 삼천 원, 음, 적자다. 그렇게 비유를 했을 때. 그러면은 오 퍼센트만 그 가격을 더 올리자. 그래서 판매가 가능한지 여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오 퍼센트 올린다 하더라도 이익은 한 팔천삼백 원 남는 거로 됩니다. 이때 재고가 십오 퍼센트 그 증가한다고 봤습니다. 아, 이때 매출원가가 이 백십오만 팔천 원이죠. 이렇게 백십오만 팔천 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재고가 증가하면은 총 제조 비용이 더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원가는 감소하게 돼 있는 게 이게 이제 그 원가 회계의 마법인 거죠. 재고가 증가하면 매출원가가 감소한다. 뭐 세상에 상식이 이런 상식도 아닌 상식이 상식으로 알고 원가 회계가 근 일, 이백 년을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 어느 누구 하나도 그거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면 다른 거는 불이다 하면서 어, 저항을 하고도 있는데, 어, 공산주의 국가든 뭐 중국이든 뭐 어디 그 서구 세구든, 예, 원가 그 이 매출원가 계, 그 이 손익 계산하는 원가 손익에 대해서 누구도 <clears throat> 저항군을 만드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유독 제가 지금 이 저항군으로서 혼자 외롭게 떠들고 있는 입장이죠. 자, 그래서 재고가 십오 퍼센트가 감소한다 그러면 적자 사백사십육억, 백억만 원 돈으로 다시 환원하면은, 어, 적자가 됩니다. 자, 재고에 돈이 쌓여 있으니까 은행에서 돈은 빌려가지고, 어, 물건을 확보했는데, 그러면은 이익이 나는데 <clears throat> 자금은 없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음, 그, 그 자금 사정도 안 좋고 의사결정에 혼선이 일어난다 이거죠. 자, 이것이 원가 회계가, 어, 좀 모순된 거고 잘못된 거다. 그래서 예, 계속 그 주장하는 거지만은 예, 왼쪽이 그 근본적인 문제를 얘기하는 거고요. 우측은 그 Throughput 회계를 제안하는 거고, 어, 공동 목표라기보다는 그 이 바벨 전략으로서 예, 가공비 배부재고자산 회전율을 상승하는 목표를 영업이나 생산이나 현장에서 모두 어, 같이 해야 예, 좌우가 그 싸우지 않고 어, 국익을 위해서 국가로 비한되면은 나갈 수 있다. 아, 이런 그 이 기업 내의 의사결정이나 국가의 의사결정이나 아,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강력히 믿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에, 윤 대통령이 얘기한 거 위에 거를 제가 패러디했어요. 어, 글로벌 스탠다드가 요즘 얘기가 나오는데 에, 우리가 Throughput 회계가 어, 글로벌 스탠다드로 그러니까 되는 날이 오기를 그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Throughput 회계 관점으로 그 손익분기점을 이용하면은 일조 한 사천억 정도 하면은 에, 손익분기점이 나옵니다. 아, 요거보다는 좀 이익을 더 내보자 그러면은 실제 에, 그 매출 재료비를 영 점 오 퍼센트만 증가를 그 해보면은 일조 한 오천억 원대로서 그 이 제한을 좀 해보자. 요거를 한 백오십사만 칠천 원에 이렇게 좀 제한을 해야 될 것이다. 아, 마진율은 그대로 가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에, 이게 전원을 제가 좀 뺐, 뺐군요. 죄송합니다. 어, 그 세팅하다가 전원을 뺐는데 다시 좀 밝아지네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대부분 그 이걸 또 그 구매라고 본다 그러면은 그 백오십만 원으로 깎였다. 아, 그러면은 삼만 이, 아, 삼만 이천 원 그 적자다. 그러면은 흑자를 내려면 뭐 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재고 회전율을 십팔 회전까지 올리면 된다. 실적 아까 그 재고 회전율 얘기를 했죠. 어, 그래서 십일 점 구 퍼센트, 그 매우 높은 두 자릿수의 그 목표라 그러면은 매우 높은데 이렇게 하지 않고서는 예, 실질적으로 적자가 날 거다. 아, 그래서 이걸 성공시켜야 되는 거죠. 아니면은 판매 가격을 올려가지고도 그 실현을 하든지. 근데 그 경쟁 관계에 있어서 그게 쉬울 거냐? 아, 그건 또 뭐 좀 어렵긴 하겠습니다만은, 어, 결과론적으로 어쨌든 일조 한 육천억 정도를 한다 그러면은, 에, 이백구십오억 원 정도 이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어, 재고 감소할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건 원가 계약은 관계없다. 어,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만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어, 재고가 감소, 증가하든 안 하든 가공비하고 판매관리비는 변동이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에, 이렇게 해서 의사결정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고 좋지 않을까요? 네. 주가 및 예, 주주 내역을 보면은 그 임팩트를 여기 하는 거는 예, 미래 가치라고 제가 그 만든 거거든요. Throughput 곱하기 그 재고 회전율인데 이게 삼십오 퍼센트면은 주가가 내려가는 건 당연합니다. 근데 너, 내려가도 너무 내려갔어요. 어, 그러나 이제 과거에 그 이 주가 가치가 그 좋았기 때문에 그 이백육십오 퍼센트였는데 백구십 퍼센트까지 예, 내려갔습니다. 칠십오 퍼센트나. 어, 그게 문제죠. 그 미래 가치는 삼십오 퍼센트뿐이 안 내렸는데 예, 칠십오 퍼센트까지 시장 심리는 아무래도 안 좋다 하니까. 그래서 이제 주주 내역을 보면은 하임이라는 그, 그 투자 그 펀드들이 들어와 있어요. 어, 테톤 캐피탈이라는 게 국내 그 이 펀드인지 그 어떤 펀드인지는 확인이 되질 않습니다. 어, 국민연금공단 조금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십삼 점 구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데 제이피 모건하고 메릴린치 등이 이름이 보입니다. 어, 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중국 건설 경기와 문정권 부동산 가격 폭등 시기에 에, 돈을 계속 잘 벌어가지고 어, 조창걸 그 명예회장이 여시재란 정치연구소에 여의도에 있다 그러나 어디에 있다 그러나 모르는데 에, 기업을 하면서 정치연구소를 만든다. 어떤 대기업도 아니고 그, 그, 이 일본은 그 무슨 무슨 년이라고 돼 있는데 미쓰비시인가 거기에서 만들어 가지고 어, 뭐 재벌이 그 이 어떤 그 정치 연구소를 좀 만들었죠. 그것도 이거 잊어버렸네요. 거기 이름을. 그런데 그 그렇게 만들었던 조창걸 회장이신데 아까 중소기업 월급을 주면서 대기업도 아니고 아, 개인 자금으로 출연했다고 그러지만 뭔 돈으로 거의 뭐 사천억을 출연했다는데 에, 거기에 여야 국회의원들이 뭐 개나 소나 다 들어갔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 이 한샘이 큰 거는 그 이 중국 수요 부동산 경기가 좋았는데 에, 최근에는 이제 중국 건설 경기 이제 그 뭐 거의 끝났고 국내도 뭐 그렇게 이제는 뭐 어, 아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또 나이 탓 그거를 미리 예견했는지 에, 그 기업을 팔았습니다. 그 뭐 자식이 있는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그 말하자면은 상속이나 이런 에, 관점 없이 음, 그냥 그 이 그 전문 투자 회사들한테 에, 기업을 팔아가지고 지금 전문 경영인들이 에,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결과 아, 바로 적자를 냈다. 그리고 돈은 많이 빼가려고 그런다. 요게 이천이십삼 년도 손익분기점 예측을 해봤습니다만은 어, 아무래도 그 좀 더 그, 어, 안 좋을 것 같다 하는 느낌 같은 느낌이 들어오네요. 어, 다른 가구 회사들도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건설 경기가 어, 저는 뭐 좋아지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